안녕하세요. 땅 따라다니는 공인중개사 정승호입니다. 오늘은 건물 매도 또는 매수 시에 세금을 아끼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건물을 사고 팔 때 부동산에 대한 기초상식이 부족하면 자칫 수억 원이 공중분해될 수도 있습니다. 건물을 매입 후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면 드디어 꿈에 그리던 건물주가 될 수 있죠. 건물주가 되면 이제 동시에 임대인의 지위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임대인이 되면 월세를 받는 과정에서 각종 세금을 내야 되는 경우가 반복해서 생기게 되는데요. 이런 세금들을 잘 이해하고 대처한다면 적게는 수백만 원에서 많게는 수천만 원, 아니 심지어는 수억 원까지 절약할 수도 있습니다.
와우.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돈 버는 건물주가 되기 위해서 꼭 알아야 하는 사항들에 대해 차근차근 설명해 보겠습니다. 분량이 많아서 그 중에서도 필수로 알고 있어야 하는 몇 가지를 우선 오늘 영상에서 설명하고 다른 부분은 미래의 나에게 맡기게, 돈 버는 건물주가 되고 싶다면 집중해주세요. 건물을 매입하게 되면 매입 비용 외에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비용이 있습니다. 바로 취득세인데요. 소유권 이전 등기 시에 납부해야 하는 세금입니다. 취득세는 지방자치단체에 들어가게 되는 지방세죠. 보통 일반 건물에 대한 취득세는 원칙적으로 주민세 등을 합하여 매입 가격의 사 점 육 퍼센트의 세금을 내야 되는데요. 예를 들어 매입 가격이 십억이다. 곱하기 사 점 육 퍼센트 하면은 사천육백만 원이 취득세가 되겠죠. 오, 어마어마하죠? 취득세는 이렇게 간단하게 내면 이렇게 그대로 단순하게 납부하면 손해입니다. 세금에는 보통징수 방식과 자진신고 납부 방식이 있어요. 취득세는 자진신고 납부 방식이기 때문에 스스로 계산해서 신고와 납부를 해야 하죠. 그런데 취득세를 계산할 때는 건물의 용도, 크기, 금액, 지역 등에 따라서 취득세율의 적용 방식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내가 매입한 건물의 취득세율을 얼마로 적용하는지만 알고 있다면 충분히 절세할 수 있어요. 가장 쉬운 방법은 취득세를 계산하기 전에 해당 지방자치단체에 물어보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매입하려는 건물에 적용되는 취득세율과 왜 이렇게 계산이 되는지에 대한 근거를 설명해줘요. 따라서 혼자서 취득세를 계산하거나 중개사의 말만 곧이곧대로 듣지 말고 매입하기 전 지방자치단체의 취득세율 등을 미리 문의한다면 최소 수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 정도를 아낄 수 있을 거예요. 세금 문제에서 정말 복잡한 게 바로 부가가치세입니다. 아까 전에 십억짜리 건물에 대한 예시가 있었죠. 취득세뿐만 아니라 부가세도 내야 하는데요. 일반적으로 부가세는 십 퍼센트입니다. 십억에 십 퍼센트면 일억이네요. 일억 다 내면 밥. 부가세도 취득세와 마찬가지로 자진신고 납부 방식이죠. 정확하게 계산하기 위해서는 토지 가격과 건물 가격을 따로 계산해야 합니다. 부가세는 건물 가격에 해당하는 부분만 징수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십억 중에서 토지가 육억, 건물이 사억이라고 가정한다면 건물 가격 사억에 대한 십 퍼센트인 사천만 원만을 부가세로 내면 됩니다. 다시 또 수천만 원을 아꼈네요. 여기서 추가로 팁을 드릴게요. 만약 건물 중에 주택이 있다면 주택 부분까지 빼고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건 법인이 아닌 개인 간의 거래에만 해당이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부가세를 단순히 적게 내겠다는 생각에 마음대로 계산하면 안 되겠죠. 부가세가 적절하지 않다고 판단되면 국세청에서 연락이 옵니다.
가격을 최대한 낮게 잡되 시가를 인정할 만한 선에서 계산이 되어야 합니다. 건물 매입 가격이 얼마 안 된다면 중개사에게 맡겨도 되지만 수십억 이상의 건물일 경우에는 비용이 조금 들더라도 세무사에게 맡기는 것이 오히려 돈 버는 방법입니다. 부가세를 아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거든요. 혹시나 임대 수익을 목적으로 매입했다면 매입 후에 세무서에서 임대사업자로 등록하세요. 이때 일반 과세자로 등록을 하면 내가 지급했던 부가세를 환급받을 수도 있습니다. 부가세를 내고 다시 받는 것이 번거로우시다고요? 부가세를 아예 내지 않는 방법도 있습니다. A라는 사람이 상가 건물을 운영하며 임대료를 받고 있고 임대사업자로도 등록이 되어 있다고 해봅시다. 그리고 이 건물을 사고 싶어하는 B가 있습니다. 이 B가 만약 A가 하고 있는 사업을 그대로 인수받아 운영을 하겠다고 한다면 포괄양도 양수 계약을 통해서 부가세 부분을 아예 생략할 수도 있어요. 포괄양도 양수, 포괄양수도 계약이라고도 하는데요. 매도자와 매수자의 사업이 동일성이 인정될 때만 이 계약이 성립됩니다. 이때 간이과세자인지 일반과세자인지에 따라 차이점이 발생하게 돼요. 사업자 등록을 할 때 일반 과세든 간이과세든 자신이 선택하여 신청할 수 있는데요. 간이과세자는 매년 부가세 신고를 할 때 삼 퍼센트 정도의 세금을 내야 되는데 반해 일반 과세자는 십 퍼센트의 세금을 내야 하니 많은 분들이 간이과세자가 일반 과세자보다 세금 부담이 적어서 좀 더 유리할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간이과세자는 부가세를 납부하면 끝이지만 일반 과세자는 납부하게 되는 부가세만큼의 돈을 그대로 임차인에게 추가로 받아서 그 돈으로 부가세를 납부하기 때문에 사실상 부담하게 되는 부가세는 제로가 되는 것이죠. 여기에다가 만약 이전에 건물에 임대를 주기 위해서 지출한 경비에 부가세를 냈었다면 그 부가세를 모두 환급해주기 때문에 오히려 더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간이과세자는 임차인에게 부가세를 받을 수도 없고 관련 경비에 따로 부가세를 지출하였다 하더라도 환급을 받을 수도 없습니다. 다만 일반 과세자는 임차인에게 내야 하는 부가세만큼 월세를 더 받아내야 하는 부담은 있을 수도 있겠죠. 간이과세자라도 운영 중에 연 매출이 팔천만 원을 초과하게 되면 국세청에서는 일반 과세자로 변경을 하게 되니까 이 점도 참고해서 월 임대료 수익을 조절하여 운영하면 되겠습니다. 건물을 매도할 때 양도세가 발생하는 것에 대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만약 비과세 적용까지 받을 수 있다면 또 수천만 원을 버는 셈이 될 수도 있겠죠. 주택일 경우에는 양도세의 비과세 적용을 받을 수 있는 혜택이 있지만 상가는 보통 근린생활시설로 등록되어 있기 때문에 비과세 적용이 힘듭니다. 다만 건물 중에서 주택 부분이 있거나 상가라도 주택으로 사용할 수 있다면 비과세 적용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양도세는 국세이기 때문에 건축물 대장의 용도에 따라 과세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사용 용도에 따라 계산되기 때문이죠. 또한 양도세는 양도차익에 따라 계산 결과가 천차만별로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양도차익을 계산할 때 필요경비를 산입하여 공제할 수 있기 때문이죠. 건물 수리 등의 비용이 발생했다던가 매입 시 취득세, 법무사 비용, 중개수수료 등의 지출이 발생하면 이를 공제해서 그만큼의 세금을 적게 낼 수 있습니다. 따라서 평소에 이런 지출들을 잘 관리하고 있어야겠죠.
여기서 한 가지만 더 추가로 꿀팁을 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을 매입할 때 한 사람의 명의보다 두 사람 이상의 지분으로 매입하면 그만큼 양도세 적용률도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면 또 그만큼 납부해야 한 세금을 줄일 수 있겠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 오늘 취득세와 부가세, 양도세에 대해 간단한 것만 간추려서 설명드렸는데요. 딱 이 정도만 알고 있어도 몇 억까지는 번 듯한 기분이 들죠? 물론 각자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적용되는 점도 각자 다 다를 수 있겠지만 알고 있는 것과 모르는 것은 연봉이 왔다 갔다 하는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정보를 가지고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땅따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